안녕하세요. 오늘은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역시나 팀보가의 1급 자동차 정비 신차 검수와 신차 패키지 진행하기 위해서 입고된 차량입니다. 색상이 멋있네요.
차주분은 썬팅, undercoating, 언더바, 스트럿바, 노이즈캐쳐, 브레이크 튠, afterblow, capacitor, embossing 방음바닥, 블랙박스, PPF, 유리막, 필수카 care 이렇게 많은 옵션들을 선택하고 진행하셨네요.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먼저 썬팅입니다. 모든 필름을 솔라가드 노블레스 필름으로 시공하셨습니다. 전면 유리는 솔라가드 노블레스 K30, 조수석, 운전석 측면 유리부터 후면 유리는 모두 노블레스 K08로 시공하셨네요. 바깥에서는 안쪽이 이 정도로 안 보이고요. 안쪽에서는 물론 굉장히 잘 보입니다. 프라이버시도 지키고 아늑한 실내도 만들고 여러분의 피부 건강도 지키고 안전운행 환경도 만들고 모두 모두 구축해 보세요. STP 골드 undercoating과 엠보싱 방음 바닥 두 가지를 묶어서 방음 방청 라인 구축하셨습니다. 묵직하고 조용한 주행감, 그리고 차량의 내구성까지 한껏 좋아지는 팀보가의 undercoating은 1mm의 틈도 용납하지 않는 그야말로 전세계 최고의 디테일을 자랑하죠. 이런 이유로 많은 분들께 인정받고 있습니다. 쫀쫀한 재질의 폴리머는 물론이고 러시아산 최고급 방진 매트, 포칼 최고급 댐핑 재료인 밤, 탁월한 흡음 효과를 보장하는 신슐레이트, 이와 같은 재료들이 20년 이상의 경력을 자랑하는 장인들의 노련한 손길로 안 보이는 부분까지 완전 꼼꼼하게 시공됩니다. 더해서 인테리어 효과와 쾌적한 실내를 유지할 수 있는 엠보싱 방음 바닥까지 시공하셨네요. 흙먼지는 물론 액체까지 그냥 싹 닦아내기만 하면 되니까 관리하기도 편하고 보기도 좋습니다. 일부 방음 효과도 누릴 수 있고 말이죠. 그리고 차주분은 브레이크와 차체 보강을 위한 튜닝 작업도 진행하셨는데요. 팰리세이드 카니발 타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브레이크가 밀린다는 점이죠. 순정 캘리퍼는 2P 방식으로 디스크를 잡아서 이렇게 차를 세우는 방식인데요. 캘리퍼도 그렇고 디스크 크기도 그렇고 이 거대한 차를 내 맘대로 이렇게 꽉꽉 세우기에는 좀 부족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에요. 큼지막한 고성능 디스크와 6개의 피스톤으로 강력하게 꽉꽉 잡아주는 NF6P 캘리퍼로 원하는 곳에서 콱콱 서는 팰리세이드 만드셨네요. 좋습니다. 더해서 안정적인 주행, 편안한 주행을 도와주는 하체 보강 키트도 장착하셨는데요. 노이즈 캐쳐와 언더바, 그리고 스트럿바가 바로 그것입니다. long body 차량의 한계적 특성상 차량의 뒤쪽이 흔들리는 현상 느끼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이런 현상을 fishtail 현상이라고 하죠. 때문에 뒷열의 탑승객들이 멀미를 호소하기도 하고 방지턱이나 장애물에 의해 덜컹거림을 심하게 느낄 수 있어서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데요. 속이 꽉 차있는 원형강, 홍색이요, 원형강으로 제작된 언더바, 스트럿바를 장착해서 더욱 안전하게 안정적으로 운전할 수 있습니다. 주행 중 순정 활대 링크를 통해서 전달되는 진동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줄여주고 순정 활대 링크의 내구성 향상에 도움이 되는 노이즈 캐쳐도 함께 장착되었습니다. 안전의 1순위인 구동계 쪽에 장착되는 만큼 당연히 1급 자동차 정비 기준을 충족하는 전문 장착가들이 진행해야 하는 정밀한 작업입니다. 아무 데서나 하시면 안 돼요. 팀보가로 오세요. 에어컨의 결로 현상으로 생기는 곰팡이, 그로 인한 퀴퀴한 냄새를 없애주는 애프터블로우를 앞뒤 공조 모두에 시공했습니다. 세차할 때 해놓으면 오래오래 상쾌한 에어컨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하려고 하면 에바 클리닝도 해야 되고, 이 공사가 커지고 골치 아픕니다. 뽀송뽀송한 세차할 때 하세요. 차량의 전기 흐름을 좋게 만들어서 오디오 출력부터 시동, 주행 성능 모든 부분에서 향상된 퍼포먼스를 가능하게 하는 부스터 capacitor BC600 장착했습니다. 넘치는 파워를 여러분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QXD 5000 선택하셨네요. 에어백 작동에 간섭 없이 완벽한 배선 작업 진행되어서 전방 후방 카메라 장착이 깔끔하게 완료되었습니다. 프론트 그릴 안쪽에 그릴망을 추가해서 차량의 디테일은 살리고 라지에이터 보호까지 하셨네요. 팰리세이드 오너분들이 많이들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참고하세요. 도어컵, door edge, 트렁크 lid, 주유구, 손이 많이 닿는 부분과 주행 중에 쉽게 스크래치 생길 수 있는 라이트와 데이라이트에 PPF 시공해서 생활 스크래치 원천 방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필수 카케입니다. 세차 증후군 완화에 효과 좋은 피톤치드 연막살균, 비나 눈이 올 때 더 좋은 전면 유리 발수 코팅, 단정한 외관을 위한 타이어 왁스 코팅과 가니쉬 코팅, 소중한 내 차의 실내 가죽 코팅까지 모두 시공 완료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차량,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성원에 보답드리고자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는 팀보가입니다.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신차 출고 계획 있으시다면 혹은 타시던 차 보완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다면 팀보가와 상의하시고 원하는 옵션만 쏙쏙 골라서 여러분의 소중한 차 더 좋은 차로 만들어 보세요. 그럼 저는 이만 안녕.